모두가 멸망하면 바로 당신들 때문이요. 그렇습니다, 주님. 오늘 르우벤과 갓자손이 요단 동편에 남아있기로 결정을 하니까 이것이 얼마나 불신이고 불순종의 선택인 것을 알고서 모세가 화를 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선택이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선택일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 가족과 교회를, 이 나라와 민족을 세울 수 있는 아버지 그 선택을, 그 옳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가 희생할 수 있도록 주님 안에서 예수님처럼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멸망은 우리의 선택 때문이지만, 우리의 죄악 때문이지만 오늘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의 희생 때문에 가능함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이 광야 생활이 구원의 여정임을 깨닫고 아버지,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 광야가 끝마칠 때까지 우리 입술의 불평과 불만을 제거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의 걱정과 근심, 두려움을 쫓아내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동서남북 어디를 가든지 주님과 함께하는 선택을, 결정을 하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모든 결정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일 예배를 축복합니다. 주님, 예배 가운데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 마음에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